달리고 있냐?
그냥 그냥 털렸어요 그냥.
진짜 라인도 못 잡아 이제 라인도 못 잡는다고.
도대체 얼마나 많은데?
그냥 발린 게 아니라 개 발렸어요.
어?
라인도 못 잡게 한다고 찐애들이.
내일 또 모레도 다시 와줘. 준비하고 기다릴게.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어? 자, 카페 카페 제일 위, 그 아홉 시. 자, 그쪽으로 모여. 자, 카페 제일 위로 가자. 고고 고고띵. 자, 성수 안 드신 분들 성수 다 먹어. 고급 성수로 먹어. 싸움 길게 갈 것 같아. 고급 성수 먹어.
여섯 명밖에 없는데 우리.
가자. 나와. 자,
저희 인원이 너무 적어요. 여섯 명밖에 없어요.
충분해.
응, 그 정도면 충분해.
독수리 오형제도 다섯 명이야. 그보다 많네. 자, 내려가자.
육, 팔, 여덟 명.
자, 좋아.
그래.
찍었어. 자, 까미 감고. 자, 여기 막아야 돼. 자, 자, 이, 너무, 너무 멀리 가지마, 장사장.
서비스 오십오입니다.
뒤로 백. 너무 멀리 가지마.
소요 오십오입니다.
이쪽, 이쪽 보호해. 나이스. 자, 다음.
아, 그래.
자, 다섯 글자.
진아 오빠 오 층.
다섯 글자. 좋아. 자, 다음. 우리 사이에 있는 것도 정리해줘.
뒤, 뒤, 뒤 보세요.
우리 사이에. 우리 사이에.
뒤 보세요.
자, 법사 요정 사이에. 법사 요정 사이에 있는 거 정리. 옳지. 옳지. 찍어. 자, 다음. 자, 좋아. 기사들 앞으로 좀만 전진. 기사들 앞으로 좀만 전진. 자, 까매 잘 감고. 똥물 안, 묻, 안 묻히게. 자, 다음. 자, 우리한테 붙은 거.
아, 밤에 안 해.
우리한테 붙은 거부터. 붙은 거. 우리한테 붙은 거.
앞에 고등학생, 고등학생.
자, 붙은 거 봐. 우리한테 붙은 거. 자, 다음.
고등학생이요.
자, 정개철 바로 밑에 있는 거 봐. 자, 버리고. 자, 이쪽으로 와줘. 정개철 있는 데로 와줘. 좋, 좋아.
여기 고등학생 좀요.
고등학생 봤어. 고등학생 찍어줄게. 자, 고등학생 찍었어.
아, 도와주세요.
고등학생 걷어, 걷어내. 고등학생 걷어내. 고등학생 걷어. 걷어버려. 걷어버려. 자, 다음. 자, 브레이브, 그 어울채. 자, 나 벨! 나 벨 했어. 도시락 싸야겠다. 나 추앙이 다 버리고 가야지. 달려서 떠나는 거 아닙니다.
지원, 지원 들어와서 지원 가는 거잖아요, 지금.
그 지원 가는 거지.
지원 가는 거지.
그냥 기다려. 우리 갔다가 다시 올 거야 십이 서브로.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벌쩍벌쩍 걸려들어.
아씨, 왜 이렇게 슬프냐. 진짜 고향 떠나는 것 같다, 씨. 아, 눈물이 나, 눈, 눈물이 나네, 씨.
다음에 또 이제.
아씨. 눈물 난다. 잘 있어라, 십이 서버 대만. 내가 니네한테 졌다. 나 진짜 안 지는 놈인데.
로아님 팔만 구천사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아이구야.
将军一路顺风，这半年跟你打打杀杀过得很充实，到别的伺服器也要认真战斗哦。
어우, 어, 쉐쉐, 쉐쉐. 쉐쉐.
장군, 아시고게? 해? 무료주요 문무요.
와, 쉐쉐. 아, 타이안 너무 좋다. 아니길 바랬었지, 꿈이길 기도했지, 너 없는 가슴으로 살아가야 하는 건 내게는 너무 힘겨운 걸. 그렇게 사랑했던 너무.
블랙펄로 가입해 일단.